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중학교 일 학년 우리 막둥이 제자 여러분. 오늘 일 학년 일 학기 이제 일 강 소인수 분해의 네 번째 시간을 가졌고요. 드디어 네 번째 시간에 이제 소인수 분해에 대한 이제 개념을 배우셨습니다. 소인수 분해에 대한 개념을 이제 배우시기 위해서 첫 번째 이제 인수의 개념을 배웠는데요. 선생님이 인수의 개념을 가르칠 때, 어, 중학교 일 학년이기 때문에 어, 인수를 그냥 편하게 약수로 받아들여 달라고 했어요. 원래 인수는 원래 이제 약수하고는 조금 달라요. 근데 인수는 이제 곱의 영역에서 나온 거고 약수는 이제 나눗셈의 영역에서 나온 건데, 중학교 일 학년 여러분들은 이제 아직 지식을 많이 배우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두 개를 구분 지운 건 구분 지어버리면 더 혼란스럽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는 그냥 인수를 그냥 편하게 약수로 받아들이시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이렇게 해버리면 좀 그래도 너무 좀 그러니까 그래도 이제, 어, 인수를 물어볼 때 여러분들 자연수의 세상에서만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실 거니까 자연수 n은 a 곱하기 b 이렇게 했을 때 a도 b도 자연수일 때, 어, a, b를, 어, n의 이제 인수라고 부르겠다. 요 정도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음, n은 a 곱하기 b일 때 a도 b도 자연수일 때 a, b를 이제 인수라고 부르겠다. n은 에이비, 에이비를 어, 인수라고 부르겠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자연수의 세상만 지금 배우시기 때문에 지금은, 어, 약수의 개념으로 받아들이는 게 옳다고 봅니다. 자, 어쨌든 인수, 약수 이렇게만 대답해도 괜찮다고 할게요, 선생님. 인수는 뭐다? 약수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돼요. 나중에 학년이 높아져가지고 무엇이 다른지 그것을 설명할 수 있는 것도 여러분들 시간이 지난 다음엔 참 아름다운 일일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인수든 약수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제가 선생님이 가르친 내용이 어 근데 이제 인수요. 이 인자가 이제 어 원인이 되는 수, 이제 어떤 이제 수를 분해했을 때 원인이 되는 수의 개념이 뜻을 갖고 있거든요. 원인이 되는 수. 원인이 되는 수 이렇게도 얘기해 주는 것도 이제 아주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선생님이 가르친 두 번째 개념이 소인수 분해에 대한 개념이었거든요. 아, 소인수였거든요. 소인수는 뭐냐면 두 개의 개념이 합쳐진 거예요. 소, 인수이면서 소수인 거예요. 즉 뭐냐면 소수의 개념과 인수, 즉 약수죠. 소수의 개념과 약수의 개념이 합쳐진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제 약수라고 말씀하시는 게 중학교 일 학년이니까 이제 소인수하면 소수의 개념 더하기 약수의 개념 이렇게 얘기하시거나 소수의 개념 더하기 인수의 개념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육의 약수 이렇게 물어보면 일, 이, 삼, 육이잖아요. 그 중에서 이하고 삼은 육의 이제 약수이면서 소수도 되죠. 그래서 이와 삼을 육의 소인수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소인수는 뭐냐면 누군가의 소인수는 뭐냐면 누군가의 약수인데 그 녀석이 소수도 되는 겁니다. 소수의 개념과 인수의 개념을 합쳐달라 이거죠.
그러면 십오의 이제 소인수는 뭘까요? 무엇일까요? 십오의 약수는 뭐 일, 삼, 오, 십오잖아요. 십오의 약수는 그 중에서 이제 소수는 어, 삼하고 오니까요. 삼하고 오는 십오의 소인수가 되겠죠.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어, 그런 다음에 선생님이 소인, 자, 보세요. 인수의 개념을 가르쳤고, 소인수의 개념을 가르쳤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가르칠 게 소인수 개념이에요. 어, 소인수 분해예요. 이게 어떻게, 무슨 얘기냐면, 자연수를 어, 소인수의 곱으로 표현한 것, 그걸 소인수 분해라고 합니다. 자연수를 소인수의 곱으로 표현한 것, 그것을 소인수 분해라고 합니다. 자연수를 소인수의 곱으로 표현한 것, 그것을 소인수 분해라고 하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소인수 분해하는 방법 두 가지를 가르쳤죠. 두 가지! 나눗셈을 이용한 방법과 수형도를 이용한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수형도가 뭔지는 알죠? 나뭇가지 모양. 요 정도 얘기하실 수 있으면 돼요. 제자님들이 어, 유튜브 이걸 저 뭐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인수가 뭔지, 소인수가 무엇인지, 그리고 소인수 분해가 무엇인지, 소인수 분해하는 방법 두 가지를 얘기하시면 선생님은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우리 제자님들 열심히 가르치겠습니다. 막둥이 제자님들은 가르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좀 사랑한다는 말은 좀 쓰기 좀 그렇고요. 여러분들은 아, 많이 아끼겠습니다. 노력하는 쌤 되겠습니다.